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아멘. 잠언 이십사 장 십이 절 스스로 속이며 몰랐다 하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주님의 명령을 들었을 때 핑계대지 않고 순종하는 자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며 판단하시는 분이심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사망으로 끌려가며 살육을 당한 자를 돕지 않는 자들을 엄하게 책망하면서 그런 악하고 게으른 자들이 하나님께 마땅한 보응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가 스스로를 속이며 자기 이득을 위해 이웃사랑의 계명에 불순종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이웃의 생명을 돌보고 지켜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본문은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 저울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냐고 묻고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냐고 묻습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만약 내가 이것에 대해 우리가 아는 바가 없다라고 할지라도 마음을 살펴보시는 분이 그것을 알아채지 못하시겠느냐? 내 생명을 지키시는 분이 그것을 모르시겠느냐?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울질하다는 탁한이라는 단어인데 재다, 측정하다, 평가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통찰하다는 빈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 단어는 분별하다, 지각하다, 이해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다른 사람이 죽게 된 것을 돕지 않는 사람이 그것을 몰랐다고 변명한다 할지라도 마음을 살펴서 평가하시는 분이 그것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분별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몰랐다는 핑계를 대면서 이웃의 목숨을 살리라는 주의 명령을 어기는 자들에게 던져지는 무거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뻔히 위험과 어려움이 예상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못 보고, 어, 못 본 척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길가에 사람이 쓰러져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도와줄 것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냥 지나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들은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 저 사람은 낮술이 취한 거야. 괜히 오버할 필요 없어.
그러나 사실 다른 한편으로는, 다른 한편으로는 불편한 마음이 들었던 거 아닙니까? 혹시 심장마비 아닐까? 일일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귀찮고 번거롭다는 생각 때문에 별일 아니라고 스스로를 설득한 거 아니냐는 말이에요. 이것은 비단 쓰러진 사람을 볼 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형제 자매가 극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모른 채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들은 형제가 어두운 표정으로 자리에 앉아 있어도 무슨 일이 있냐고 묻지를 않습니다. 왜요? 괜히 어려운 이야기 들으면 돕지 않을 수 없으니까 묻지 않는 거예요. 그러고는 스스로 생각합니다. 아니, 문제가 있으면 먼저 이야기했겠지. 얘기 안 했으니까 뭐 괜찮을 거야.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사실 지금 그 형제가 왜 그렇게 어두운 표정인지 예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했고 본인도 일자리가 마땅치 않고 자녀가 고등학교 올라가는 상황인 걸 다 아는데 정말 어떤 상황인지 몰랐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스스로 속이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는 음성에 순종해야 됩니다. 자신의 어려운 처지를 차마 말하지 못하고 우물쭈물하고 있는 형제에게 무슨 어려움이 있냐고, 혹시 도울 것은 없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신자의 마땅한 모습인 거죠. 이어서 본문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그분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행한 대로는 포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행위, 일, 행하거나 일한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보응하다는 슈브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되돌아가다, 되돌아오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하나님은 각 사람이 행하고 일한 그대로 되돌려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과 그에 따른 행위를 보고 계실 뿐 아니라 그에 합당하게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한편으로는 매우 두려운 말씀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매우 힘이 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이웃을 보면서 속으로 생각해요. 아, 내가 이 사람 도와줘봐야 누가 알아주겠어. 나만 귀찮게 되는 거지. 그러나 아니요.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를 보고 계시며 선악간에 판단하시고 칭찬해 주실 거예요. 예, 사람은 우리의 수고를 몰라주고 심지어 도움받은 당사자도 우리가 애쓴 것을 모를 수 있지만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 죽을 위기에 있는 자들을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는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먼저 신자는 이웃의 위기와 고통을 볼 때 그것을 외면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와야 하겠습니다. 스스로를 속이며 몰랐다고 말하지 않아야 돼요. 주께서 주시는 음성에 순복해서 적극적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힘이 미약해서 돕지 못하는 것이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도울 방법이 있다면 힘을 다해 위기에 처한 자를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도울 때 우리는 모든 문제를 우리가 다 해결할 수 없을지라도 도와야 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자신이 끝까지 돕지 못하니까 도울 생각조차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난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으니까 손도 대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가난을 해결하지는 못할지라도 한 끼 식사는 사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헐벗은 이웃에게 옷 한 벌 나눠줄 수 있지 않냐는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근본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겠죠. 완벽하게 해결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작은 도움의 손길이 의미 없는 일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 도움의 손길이 모여서 한 사람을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도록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어려운 이웃을 도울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누군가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는 오지랖 넓게 나서지 않겠다고 그렇게 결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차마 도와달라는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갑작스레 들이닥친 환난 때문에 경황도 없고 정신도 없을 수 있습니다. 만약 도와달라는 말을 안 했다고 안 도와준다면 이런 사람들은 정신없는 중에 절망하고 비극을 맞이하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사람들이 복음을 알려달라고 요청하지 않는다고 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은 자신들이 죄인인지도 모르고 왜 고통당하는지도 모르고 이 인생의 마지막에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고 무지함 가운데 죽어서 영원한 멸망 가운데 들어가고 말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보다 적극적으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길에서 강도 만난 사람은 피투성이가 되어서 쓰러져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손을 내밀지 않았다고 이 사마리아 사람이 못 본 척 지나쳤다면 그는 살아날 수 없었을 거예요. 만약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지금까지보다 좀 더 적극적으로 이웃을 도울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 복음을 굳게 붙들고 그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선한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고 내가 계속해서 이 일에 뛰어들 수 있도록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는 능히 이 일을 이룰 지혜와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신자는 이것을 믿고 기도하며 적극적으로 이웃을 도와야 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스스로 속이지 맙시다. 도움이 필요한 자를 도웁시다. 이러저러한 어려움과 번거로움이 있을 수는 있지만 주님을 생각하면서 수고를 감내합시다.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해 주실 거예요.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